One and a, two and a. 오른발이야. One and a, two and a. 이 새끼야!
이런 새끼야!
왼, 오, 왼, 오, 왼, 오. 그래.
너희 똥막대기들이 쫓아오지를 못해.
오늘 배울 안무는 100% 나갑니다. 영상이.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Cause I'm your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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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Cause I'm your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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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장안의 화제 세븐틴의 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동작은 쓴 상태에서 손을 치면서 탁 머리 뒤로 갑니다. 네, 일어나면서 팔꿈치로 탁, 탁, 탁 세 번 치고 네 번째에서 앞에 보고 탁. 오른손으로 감싸면서 쭉 도세요. 돌고 나서 약간 사선 얼쩡 각도 유지. 오른손부터 팔꿈치로 웨이브 올리고 가슴 쪽으로 들어옵니다. 집으로 탕! 저처럼 약간 흔들어주면 더 멋있겠죠? 그리고 왼발 뒤꿈치 치면서 앞으로 시작. 탕! 이때 저희처럼 약간 간지 잡는 주머니에 손을 넣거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간지 잡을게요. 오른발 살짝 들어주면서 몸 숙이고 오른발이 다시 뒤로 가면서 어깨 up! 이때 약간 앞으로 뛰었죠? 어깨 내리고 쿵. 그리고 나서 오른발 뒤꿈치를 두 번 찍으면서 살짝 뒤를 보는 느낌. 시작. 한 번, 두 번에 다리 드세요. 그래서 몸 돌려서 따라오고 다리 찍고 오른발 찍으면서 점프. 여기까지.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약간 난이도가 좀 있는 안무죠. 한 번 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시작. 겁이나 쿵, 쿵, 쿵. 들어와. 쿵. 파도 내 심장으로 들어와. 뒤꿈치 치고 앞으로 살짝 가고 어깨 뒤꿈치 다리 점프. 오케이. 손 모아주죠. 이때 모아줄 때 오른발 쿵 자연스럽게 왔죠. 그리고 왼발 방향 전환. 그리고 떨어지는 걸 떨어진 낙엽을 잡습니다. 따다닥 오른발부터 세 걸음. 오케이. 따다닥 오른발부터 세 걸음. 오케이. 뿌립니다. 집을 만듭니다. 점점 올려서 집을 만들면서 오른발로 전환. 탁! 찌르고 땅 찌르고 다시 모으고 마지막에 털어주고. 오케이. 그리고 오른발 뛰면서 방향 전환. 웨이브.
여기까지가 홈의 포인트 안무입니다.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카운터 갑시다. 1 and 2 and 3 4 1 2 3 4 and 1 2 3 4 1 and 2 and 3 4 and 1 and 2 and 3 4.
겁이 나는 걸 어쩌겠어. 난 너가 없으면 내 맘이 편히 아침이었어. 내 손은 있어.
두 번째 파트 웨이브 쭉 타! 쭉 탔죠? 전 한번 따다가 가슴을 넣으면서 살짝 걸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타이밍에 맞춰서 왼발에 뒤꿈치를 들려주면서 쿵! 내 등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다시 정리를 해서 오른발을 이렇게 앞꿈치, 뒤꿈치로 점점 나가는 형상을 만들어주고요. 왼발은 뒤꿈치, 앞꿈치로 따라갈 겁니다. 이걸 같이 하면 시작! 탁, 탁. 중요한 게 뭐냐면 사람들이 여기서 다리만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 몸을 볼까요? 제 몸을 보면 쿵에서 정면에 맞다가 약간 방향을 틀어줄 거예요. 이러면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쉽게 될 겁니다. 알겠죠? 한번 여기까지 정리를 해볼게요. 웨이브 쭉 타고요. 시작. 정리. 치고 탁, 탁 하고 나서 기타 들듯이 쭉 올리세요. 올리세요. 그 상태에서 앞으로 숙입니다. 탁. 기타 한번 칠까요? 시작. 탕! 그 느낌으로 다리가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 기타의 방향을 틀어볼까요? 시작! 축, 축. 몸이 통으로 갔죠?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시작! 웨이브, 자세, 어깨, 쿵, 뒤꿈치, up, down, 기타, 풍. 방향 여기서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서 다음 동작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웨이브를 배울 건데요. 오른손은 흙을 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있어, 흙이 있어. 웨이브라는 이걸 하는 건데 평지에 흙을 내가 놀이터에서 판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시작! 흙을 파고 왼손도 시작. 흙을 파고 오른손 기준이야. 오른손 기준. 오른손 기준으로 파는 걸로 한 번, 두 번째에서 멈추는 거죠. 그럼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 있고 이런 형태가 됩니다. 이런 형태. 왼손이 밑에 있고. 알겠죠? 한 번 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시작. 올라가 주는 것까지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 흙을 판 손을 내 머리 뒤로 방향 틀고 앞으로 이동. 그리고 밑으로 떨어지면서 손 모아주고요. 팔꿈치를 치면서 서줄 거예요. 이때 심장을 가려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오른발을 들면서 오른손 떨어지면서 왼손 머리 뒤로 쭉. 그리고 팔꿈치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옆으로 가고 올라가서 하늘에 있는 문에 노크 두 번 시작. 노크 두 번 하고 자리 배치 시작. 따다 다 가면 끝나는 겁니다. 정리해 볼게요. 둘, 시작. 웨이브 웨이브 정리 어깨 쿵 다리 up down 기타 방향 웨이브 탁 손머리 뒤로 앞에 down 치고 down 팔꿈치 가고 up 노크 두 번 자리 하면 그 다음에 험, 험. 이거는 카운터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좋아요. 여기까지 카운터 주세요. 1, 2, 3, 4, and 1, 2, 3, 4, 1 and 2 and 3, 4 and 1, 2, 3, 4.
조금은 알지만 언제라도 난 여기 서 있어. 편하게 생각해 baby. 'Cause I'm your home.